어제 저희 자유한국당을 제외하고 여당 주도로 여야4당이 모여서 선거제 개정안 패스트트랙을 논의했다고 합니다. 이와 함께 더불어민주당이 추진하고 싶은 개혁 법안들을 동시에 패스트트랙 하겠다는 그런 논의를 했다고 합니다. 얼마나 졸렬한 태도입니까? 아마 여당은 일석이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자신들이 원하는 법을 마음대로 통과시키고 또 한 축으로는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도입함으로써 사실상 자신의 이중대 정당을 원내 교섭단체화하려는 것을 실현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 선거제 개혁은 국민을 위한 개혁이 되어야 합니다. 어떠한 제도만이 선이라고 생각하고 그 제도를 무조건 밀어붙이는 태도에 대해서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저희는 국민을 위한 선거제 개혁이 될 수 있도록 그 첫 번째는 국민들이 의원 정수 확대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의원 정수를 어떻게 합리적으로 조정해서 좀 더 국민의 뜻에 맞는 국회를 운영할까에 대해서 논의하겠습니다.